View 생성 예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create view라는 명령어를 사용하면 우리가 기존의 select 문으로 만들어진 결과를 하나의 가상 테이블로, 테이블처럼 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예를 보면 create view tutor라는 그 tutor라는 이름을 가진 view를 만드는 건데요. S하고 S 다음에 이제 문장을 가지고 만들어진 결과를 테이블처럼 이렇게 저장했다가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view입니다. 그래서 뒤에 문장을 보면은 join을 했죠. 우리가 동등 join을 했는데요. 그래서 거기 보면 from student, professor 그리고 professor, 그러니까 student하고 professor 두 개를 join한 join 조건이 뒤에 A.pid는 B의 PID 앞에 예로 많이 썼던 것인데요. 그렇게 해서 join을 한 결과를 tutor라는 테이블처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tutor라는 것을 우리가 show full tables 하면 tutor라는 것이 요 create view 명령어를 실행하고 show full tables라는 걸 실행하면 이 tutor라는 것이 테이블처럼 나옵니다. 테이블처럼 나오고 거기는 이제 view라고 표시가 되어 있겠죠. 그리고 요거의 속성은 이 view의 속성은, tutor의 속성은 우리가 select 문에서 대상 속성으로 나오는 sname하고 pname이 나오겠죠. 근데 이제 뒤에 B의 pname은 tutor라는 별명을 붙였기 때문에 tutor라는 속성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거기 그림에 보는 것처럼 sname tutor라는 속성을 가진 그리고 student하고 professor를 join한 그러한 결과가 하나의 테이블처럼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 view의 구조는 테이블하고 똑같기 때문에 view의 구조를 볼 때는 describe tutor 하면 이 새로 만들어진 view의 구조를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하나의 테이블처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여러 가지 그 select문을 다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select star from tutor where tutor는 리 그러한 사람을 검색해라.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 tutor라는 테이블 안에서 그 자료를 검색해서 결과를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우리가 tutor라는 한 그 view name을 이렇게 하나만 써서 결과적으로 앞에 그 S 다 위에 create view 할 때 S 다음에 나오는 복잡한 그러한 검색문을 다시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view라는 건 이렇게 어떤 우리가 select 문의 결과를 하나의 테이블처럼 자주 사용할 때 그거를 저장해서 놓으면 쉽게 다른 거기에 추가적인 select 문 같은 걸 사용해서 잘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